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세상입니다. 자, 오늘 목요일 저녁입니다. 조금 있으면 프로야구 시작됩니다. 자, 오늘 저는 축구 승무패 41회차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난 회차 같은 경우는 1등이 한 명이 나왔습니다. 4억 5천 당첨금 가져가셨고 축하드리면서 저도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축구 승무패 41회차는 J1 리그가 4경기, 그리고 K리그1, K리그2 경기가 10경기에서 14경기가 편성되어 있는데 제가 편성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난이도 최상급입니다. 정말 어렵습니다. 이번 회차는. 일단 40%대, 30%대가 즐비한 회차이기 때문에 정말 신중하게 접근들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저는 다시 한번 24조합을 구매하면서 나머지 여러분들이 좋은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부터 함께 24조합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다대표를 먼저 확인해 봤습니다. 70% 넘어가는 경기 한 경기입니다. 천안 충남 경기에서 충남아산 승리가 70% 넘어가고 있고, 60% 넘어가는 경기가 제주 경기가 60% 넘어가고 있고, 그리고 50% 넘어가는 경기가 전남 경기, 이 세 경기가 50, 60, 70% 넘어가 있습니다. 결국은 14경기 중에서 50% 넘어가는 경기가 이 세 경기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번 회차 정말 어렵다고 말씀드렸고요. 첫 번째 경기부터 말씀드릴 건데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경기 FC도쿄 세레소사카. FC도쿄가 18위, 세레소사카가 8위입니다. FC도쿄가 올 시즌 너무 늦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경기력 자체가 올라오지 않는 FC도쿄입니다. 다만 이제 상대 전적에서는 2승 3무로 FC도쿄가 앞서 있고, 최근 5경기에서는 FC도쿄 1승 4패, 세레소사카 3승 1무 1패. 세레소사카의 흐름이 조금 더 좋은 모습인데, 그래도 이번 경기가 FC도쿄 홈경기, 또 상대 전적의 우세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연패를 끊어야 되는 FC도쿄 입장이라면은 승부를 거두면서 연패를 끊어야 될 것 같습니다. FC도쿄 세레소사카 경기는 무패 투픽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경기 김천상무 포항스틸 K리그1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포항이 37.8%의 득표를 얻고 있습니다. 김천이 5위, 포항이 4위 기록하고 있고 승점차는 3점, 상대 전적에서는 4승 1무로 김천이 많이 앞서고 있습니다. 최근 5경기 김천이 흐름이 최근에 5경기 좋지 않습니다. 2무 3패, 그리고 포항이 3승 2패. 김천은 전력 자체가 꾸준하지 않습니다. 제대하는 선수들 또 신입으로 들어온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전력이 좀 왔다 갔다 하는데 최근에 흐름 좋지 않다. 하지만 이번 경기가 홈경기, 최소한 저는 김천이 지지 않습니다. 이 경기는 그래서 상대전적 우세 속에서 승무 투픽 예상해보고 패배를 제외한 승무 투픽으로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경기 수원FC FC 안양 경기입니다.
수원FC가 11위, FC 안양이 8위입니다. 수원FC가 3승 7무 7패, 무승부가 7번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승부 한두 번만 있어도 수원FC 성적이 상위권으로 올라갈 수 있는데, 자, 무승부가 너무 많습니다. 상대전적에서는 4승 1패로 수원FC가 앞서고 있고, 최근 5경기 수원FC 역시 3번의 무승부 1승 3무 1패 기록하고 있고, FC 안양이 1승 1무 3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 경기 수원FC가 승리를 거두면서 승점을 좀 쌓을 수 있는 그런 경기를 보여줍니다. 수원FC 홈승 그대로 인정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네 번째 경기 제주 대 대구 경기입니다. 제주가 지금 10위, 그리고 대구가 12위입니다. 승점차 7점. 상대 전적에서는 1승 1무 3패로 대구가 앞서고 있는데, 최근에 대구의 경기력이 너무 좋지 않습니다. 물론 제주도 지금 2승 2무 1패 기록하고 있지만 대구는 1승 1무 3패 기록하고 있고, 최근 제주가 원정에서 2연승입니다. 수원에게 1대0, 또 FC서울에게 3대1, 상당히 고무적인 원정 성적을 거뒀고, 또 공수가 좀 안정적인 면을 보여주고 있는 제주의 제주 흐름입니다. 대구는 뭐 중요한 선수들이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고, 이번 경기 뭐 제주 홈 경기라면은 이번 경기는 제주 승리할 가능성이 많다 보여집니다. 홈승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 경기 충남아산 천안시티 경기입니다. 충남아산이 많은 득표를 얻고 있습니다. 이번 회차에서 가장 높은 득표를 얻고 있습니다. 7위 기록하고 있고, 천안이 지금 14위, 단 1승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에서도 충남아산이 앞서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뭐 최근의 흐름대로라면은 이 경기는 충남아산이 승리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홈승 그대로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여섯 번째 경기 부천 대 서울 경기입니다. 지금 부천이 6승 3무 5패 승점 22점 6위, 서울이 8승 3무 3패 승점 28점 4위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에서는 3승 1무 1패, 부천이 좀 앞서 있는 모습이고, 최근 5경기 부천이 2승 1무 2패, 그리고 서울 이랜드가 2승 2무 1패 기록하고 있는데, 최근에 서울 이랜드가 초반보다는 약간 폼이 좀 떨어진 느낌입니다. 일단은 뭐 화성, 김포 이런 약체팀에게는 승리를 거뒀지만 전남, 부산 이런 팀들에게 어려움을 겪었기 때문에 자, 부천에게도 쉽지 않은 경기라 보여지고, 뭐 무승부가 좀 유력해 보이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서울 이랜드 입장에서도 원정 경기 승점 1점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 보고, 부천, 서울 경기는 무승부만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음 일곱 번째 경기 충북 청주 대 성남 경기입니다. 자, 이 경기는 무승부가 다득표로 올라와 있습니다. 충북 청주 13위, 성남이 8위입니다. 성남이 최근 5경기가 2무 3패 승리가 없고, 그리고 충북 청주도 최근 5경기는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다만 이제 상대전적에서는 1승 4무 4번의 무승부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두 팀이 만났을 때는 1대1의 무승부가 거의 90% 이상 확률이 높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도 역시 두 팀의 최근 흐름이 좋지 않은 상태에서 두 팀이 어느 한 팀의 승리보다는 1대1의 무승부가 좀 이렇게 보입니다. 충북, 청주, 성남 경기는 무승부만 가져가겠습니다. 다음 여덟 번째 경기 니가타 요코마리 J리그 경기입니다. 19위 니가타, 요코마리 22. 요코마리의 22는 좀 충격적이고 니가타도 19에 처져 있는 그런 성적이기 때문에 두 팀 다 어느 정도 중위권까지 올라갈 수 있는 경기력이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상대전적에서는 2승 3무 니가타가 좀 더 앞서 있는데 그래도 요코마리의 이름값, 그리고 최근에 그래도 요코마리가 2승 거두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니가타 요코마리 경기는 제가 볼 때 승무패 올픽이 다 나올 수 있는 경기라 보여집니다. 아마 아홉 번째 경기 J리그 오카야마 후쿠오카. 오카야마가 11위, 후쿠오카가 15위입니다. 승점 1점 차가 나고 있는데 순위는 5계단 차이. 자, 이번 경기 후쿠오카가 승리한다면 상당히 높은 순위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상대전에서는 3번의 무승부 1승 3무 1패 기록하고 있고 최근 5경기 오카야마가 1승 2무 2패, 후쿠오카가 2승 1무 2패, 최근에 후쿠오카가 2승을 거두고 있는데 그래도 원정에서 1승도 거둔 경험이 있습니다. 비록 최근 5경기 리그컵에서만 2승 거두고 있는 후쿠오카지만 오카야마 상대 제가 볼 때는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 보여져서 자, 이 경기 저는 홈패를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음 열 번째 경기 스미즈 감바오사카 경기입니다. 지금 스미즈가 다득표에 득표를 꼽고 있습니다. 스미즈가 9승 3무 8패 승점 25점 9위, 감바오사카 7승 3무 9패 승점 24점 12위, 역시 승점 1점 차, 순위는 3계단 차입니다. 상대전적 두 팀 1승 2무 2패 감바오사카가 조금 앞서 있고 최근 5경기 스미즈가 2승 1무 2패, 감바오사카 1무 4패, 최근의 흐름은 감바오사카가 좋지 않습니다. 스미즈가 최근에 조금 살아나는 느낌도 있습니다. 최근의 경기에서 스미즈가 지금 2승을 거두고 있는데 홈에서 두 번 다 승리를 거뒀습니다. J리그 FA급에서 승리를 거뒀던 스미즈, 물론 실점을 좀 많이 하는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멀티 득점을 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경기 저는 스미즈 승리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홈승 그대로 인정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11번째 경기 전남과 부산의 경기입니다. 자, 이 경기 전남이 다득표를 얻고 있습니다. 전남이 3위, 부산이 5위, 승점 4점차. 상대 전적에서는 2승 1무 2패, 백중세 모습을 보이고 있고 최근 5경기 전남이 3승 1무 1패, 부산이 2승 1무 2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부산의 직전 경기 안산에게 홈에서 2대0으로 패하면서 상당히 아쉬운 경기를 펼쳤습니다. 많은 분들이 부산의 승리를 예상했었던 부분인데 안산에게 지면서 조금은 많은 분들에게 실망스러웠던 경기력을 보여줬던 지난 경기. 자, 이번 경기도 쉽지 않습니다. 전남이 홈에서는 강점을 보이고 있는 팀이고 또 상대전적에서도 전남이 부산에게 밀리지 않는 모습이기 때문에 전남의 홈경기라면은 최소한 전남이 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 경기는 승무 투픽 이렇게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12번째 경기 화성과 안산 경기입니다. 두 팀이 직전 경기에서 다 이변을 만들어내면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화성은 직전 경기에서 경남에게 원정에서 1대0으로 승리하면서 연패를 끊어냈고요. 그리고 안산은 직전 경기 부산에게 2대0으로 승리하면서 2연승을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안산이 흐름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두 팀의 상대전적에서는 1승 1무 화성이 좀 더 앞서 있는데 최근 5경기에서는 안산이 좋다. 그리고 주말에 좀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습니다. 비 오는 날의 안산 경기력이 훨씬 좋습니다. 비 오는 날은 안산은 무조건 좀 봐줘야 되는 그런 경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번 주 주말 비가 온다는 예보 하에 또 잔디 상태가 좀 젖어있다는 경기력이라고 보면은 안산 쪽에서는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화성, 안산 경기는 홈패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13번째 경기 김포와 경남 경기입니다. 김포가 12, 승점 16점, 경남이 승점 17점 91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대전적에서는 2승 2무 1패로 김포가 앞서 있고 최근 5경기 김포가 2승 1무 2패, 경남이 2승 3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 경남은 좀 아쉬운 경기였고 김포는 그래도 천안에게 홈에서 1대0 승리를 얻었습니다. 자, 이 경기 두 팀이 그렇게 시원하게 최근에 경기력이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골 결정력도 많이 부족한 느낌이기 때문에 어느 한 팀의 승리보다 저는 이 경기는 무승부에 이렇게 보입니다. 김포 대 경남 경기는 무승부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마지막 경기 수원 삼성 인천의 경기입니다. 자, 수원 삼성 인천 경기 강자급의 두 팀이 K리그2에서 만났습니다. 수원 삼성이 지금 31점의 승점으로 2위, 인천이 승점 38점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은 조금 더 여유 있었던 승점이 최근에 좀 줄어든 느낌이고 상대 전적에서는 1승 1무 3패 인천이 앞서고 있습니다. 최근 5경기 수원이 4승 1무 그리고 인천이 3승 1무 1패. 최근에 인천이 천안에게 3대3으로 비기면서 승점을 좀 까먹었습니다. 자, 그에 반해서 수원 같은 경우도 4승 1무 나쁜 흐름이 아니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다이렉트 승격 노리면서 두 팀이 격돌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이 경기도 두 팀 어느 한쪽이 기울기보다는 저는 무승부 쪽이 좀 더 유력해 보인다. 수원 삼성 인천 경기는 무승부만 가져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24조합으로 만들어봤고 바로 한번 구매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FC도쿄 세대소속가 무패 투픽, 김천상무 포항스틸 승무 투픽, 수원FC F찬양 승리, 제주 대구 승리, 충남아산 천안시티 승리, 부천 서울이랜드 무승부, 충북 청주 성남 무승부, 니가타 요코마리 승무패 올픽, 오카야마 후쿠오카 패배, 시미즈 감바오사카 승리, 전남 부산 승무 투픽, 화성 안산 패배, 김포 경남 무승부, 수원 삼성 인천 무승부 해서 24조합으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참고들 하시고요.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이번 회차 상당히 어렵습니다. 등수 하나만 들어도 뭐 상당히 높은 금액이 예상되기 때문에 선택들 잘 하시고 꼭 적중할 수 있는 그런 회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저는 내일 아침 프로토 승부식 금요일 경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